내가 믿을 수가 있나? 진짜 경찰 맞으면 서에 가서 얘기합시다. 여긴 좀 그렇네. 냄새도 나고.
지금 이동하는 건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, 아무래도.
그럼 나도 말 못하지.
네. 말하지 마세요, 그럼. 저한테 말 안 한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.
초면이고 하니까 예의상 세 번만 물어본다. 황 여사가 누구야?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
한 번 갔고. 황 여사가 누구야? 두 번 갔다. 마지막 세 번째. 황 여사든 나발이든 난 관심 없고 이번엔 좀 다른 질문으로 가자. 너 아까 우리가 경찰 맞냐고 물었지? 아까 그 여자 경찰 맞아. 경찰 맞는데 나 잘 봐봐. 나도 경찰 같아? 다른 사람 몰라도 난 경찰 아니야. 그래서 너 같은 새끼 죽여도 상관없다고 난. 알겠어? 세 번 다 물어봤다. 잘 가라.